띵하, 안녕하세요. 띵동입니다. 오늘은 한 주간의 메타에 대해서 알아보는 메타 저장소입니다. 이번 패치의 핫한 메타와 그 메타에 대해서 간단한 공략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용 시너지를 기반으로 한 덱입니다. 구 점 일육 패치 버전부터 지금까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블린 기반 조합의 카운터로 등장한 것이 용 시너지인데요. 용 시너지는 두 유닛을 모으면 마법 저항력 팔십삼 퍼센트를 부여받는 시너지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킬 데미지가 기반인 이블린을 쉽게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 용 시너지 유닛으로는 쉬바나, 아우렐리온 솔, 판테온이 있는데요. 각각 형상변환자, 마법사, 수호자의 시너지를 추가로 가지고 있어서 이를 토대로 조합을 짭니다. 삼 형상변환자, 삼 마법사, 이 수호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영상을 보시면 저는 형상변환자, 수호자, 마법사 시너지를 모두 챙긴 용 기반의 조합입니다. 상대는 아예 육 형상변환자의 용의 조합이군요. 이번 구 점 일칠 패치에서 쉬바나와 나르의 버프로 인해서 형상변환자 조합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용, 수호자, 마법사, 형상변환자를 모두 챙긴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딜러는 나르와 쉬바나, 아우렐리온 솔이고 삼용을 다 기용하여 마법 저항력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니달리는 나르와 같이 야생 형상변환자 시너지를 받기 위해 넣어주었는데요. 나중에 이렇게 스웨인으로 바꿔주어도 무방하고 아리와 카서스 자리는 아무 마법사나 쓰셔도 괜찮습니다. 배치는 이런 식으로 수호자 이 버프를 나르, 쉬바나가 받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구인수의 격노검으로 후반딜을 높이거나 나르까지 용으로 만들어버리는 용의 발톱, 그리고 체력이 많은 형상변환자 시너지에 어울리는 워모그의 갑옷, 거대한 히드라가 좋습니다. 이들의 하위템인 거인의 허리띠, 곡궁, 음전자 망토 위주로 아이템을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고속연사포, 마법공학 총검 등의 아이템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메타는 정찰대 시너지 기반의 조합입니다. 이 조합은 용 시너지를 카운터치기 위한 조합으로 마법저항인 용을 공격력과 공격 속도로 때려잡는 조합입니다. 정찰대 조합의 사 시너지는 삼 초마다 칠십 퍼센트 확률로 삼 초 동안 공격 속도가 두 배로 증가하는 옵션인데요. 이러한 빠른 공격 속도와 공격력을 이용하여 용 조합을 때려잡는 것입니다. 정찰대 챔피언으로는 베인, 바루스, 애쉬, 킨드레드가 있는데요. 각각 귀족, 악마, 빙하, 유령 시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여러가지 조합을 짜기에 좋습니다. 한때 이 모든 시너지를 챙기는 빙정 아귀기도 유행했었죠. 저는 사기사 사정찰대 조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모데카이저와 세주아니를 넣어서 빙하와 유령 시너지를 챙겨준과 동시에 기사 시너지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여기에 추가로 뽀삐와 케일을 넣어서 사기사를 만들어 아군 전체의 탱킹력을 보충해주는 조합입니다. 배치는 애쉬 중심 조합이므로 애쉬를 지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뽀삐와 케일을 빼고 아트록스를 넣어주면 칠 레벨 완성 조합인 빙정 아귀기가 됩니다. 아이템은 이 조합도 역시 구인수의 격노검이 좋습니다.
평타 기반이므로 루난의 허리케인이나 침묵, 저주받은 칼날, 일명 강등검도 괜찮습니다. 곡궁, 음전자망토를 우선순위로 모아주시고 비에프 대검과 고속연사포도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네, 여기까지 이번 주의 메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블린도 너프가 된 게 아니라서 이블린 기반 조합도 괜찮습니다. 단 순위 방어용으로 좋지만 용조합을 만나면 일 등은 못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